우리는 누구나 매 순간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생각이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상황에 놓인다고 해서 모두가 같은 생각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남자친구가 약속 시간에 늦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 상황에서 여자친구가 남자친구가 나를 더 이상 좋아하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한다면 어떨까요? 서운함, 속상함, 분노와 같은 감정을 느끼게 되어 행동으로는 헤어질 준비를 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오늘 급한 일이 있었나 보다 라고 생각하면 조금은 다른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걱정되는 마음과 미처 알아주지 못했다는 미안한 마음이 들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먼저 물어볼 수도 있겠죠. 이렇게 상황은 같아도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결과에도 많은 차이가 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당연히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지 라며 이 사실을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정확히 인지하고 행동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만약의 상황을 진짜라고 확신하여 100%를 믿게 됩니다. 자신의 생각을 100% 완벽하게 믿게 되면 여기서 오류가 생기게 됩니다. 하지 않아도 될 실수를 하게 되기도 하고 전혀 다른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생각을 오해하기도 합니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 최악의 상황을 떠올리거나 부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생각을 반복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쏟아지는 생각의 폭포에서 유영하지 못하고 경직되어 가만히 굳어 그 폭포를 그대로 맞으면서 하나의 길만 죽어라 파는 것과 같습니다. 다른 물길을 만들 수 있음에도 보지 못하는 것이죠. 이것을 인지행동치료에서는 인지적 왜곡이라고 합니다. 인지적 왜곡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불편하게 만드는 생각이다. 2. 대부분의 모든 사람에게서 있을 수 있다. 3. 인지적 왜곡에 따라 부정적인 감정이 나타날 수 있다. 4. 여러 개의 인지적 왜곡이 있을 수 있으며 강하거나 약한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인지행동치료에서 말하는 인지적 왜곡은 총 11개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근히 들어보며 자신에게 해당되는 것이 없는지 체크해보세요. 감정적 추론. 어떤 결론이나 추론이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근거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기분에 근거하여 판단하는 것으로 어떤 일이 틀림없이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우에는 생각을 하기 전에 느끼는 감정을 자각함으로써 그 감정을 느끼게 된 이유를 가지고 생각을 추론하고 결론을 내리는 것을 말합니다. 개인화. 다른 사람의 행동에 조금 더 타당한 설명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행동한다고 믿습니다. 모든 상황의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으며 자신의 탓으로 돌려 탓하고 자책하게 되는 거죠.
정신적 여과. 전체의 그림을 보는 대신 한 가지의 작고 세세한 것에 관심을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특히 어쩌다 스친 부정적인 이야기만을 믿으며 칭찬이나 긍정적인 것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10번의 칭찬을 들어도 한 번의 쓴소리만 기억하는 경우죠. 흑백 논리의 오류. 성공과 실패, 싫다와 좋다. 이렇게 오직 두 가지의 범주로 상황을 나누어 생각하는 경향을 말합니다. 흑과 백, 이분법적인 사고만을 가지게 되어 결과에 대한 과정이나 자신의 노력을 인정하지 않고 성공과 실패로 나누거나 사람들의 입체적인 다른 면을 보지 않고 싫은 사람, 좋은 사람으로 구분지어 관계를 끊어버리기도 합니다. 당위 진술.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스스로에게 의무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해야 하는 기준을 너무 엄격하거나 비현실적으로 세워놓고 지키지 못할 경우 자책 또는 죄책감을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도덕적인 자기 기준이 강하여 사소한 실수도 용납하지 않거나 자기 능력 이상을 기대하기도 합니다. 과잉 일반화의 오류. 한두 가지의 증거나 어쩌다 한번 있었던 경험인데도 불구하고 한두 사례를 통해 확대해서 무리한 결론을 내리는 경향입니다. 증거가 하나뿐이지만 상황에 맞아떨어졌을 때 역시 그랬어. 모든 증거가 맞아떨어지네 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재앙화. 최악의 상황만을 가정하는 오류입니다. 미래에 대해서 현실적인 다른 고려는 하지 않고 부정적으로 예상하거나 부정적인 일이 일어나기는 했지만 그 결과를 확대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독심술. 다른 사람이 말하지 않는 속마음을 알 수 있다고 믿어 확신하는 것을 말합니다. 특히 관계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의 의도나 속마음을 부정적인 방향으로 해석하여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 과대, 과소평가의 오류. 어떤 일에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거나 너무 작은 의미를 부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간혹 자신의 실수를 크게만 느끼면서 자신의 성공은 사소한 것처럼 느껴질 때를 말합니다. 이것은 사람이나 사건일 수도 있고 자신의 성취나 성공에 대한 자기평가일 수도 있습니다. 실수는 확대하고 성공은 축소해 스스로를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명명하기. 사람의 행동이나 상황의 부분적인 특징을 단정지어서 이름을 붙이는 것을 말합니다. 특히 자기 자신에게 이름과 수식어를 붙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름이 붙여지게 되면 그 이름은 곧 그 사람이 되며 이름에 붙은 특징들이 그 사람의 특징이 되어버립니다. 스스로를 실패자라고 여기게 되면 실패자의 특징을 따르게 되는 것처럼요.
긍정적인 면의 평가절하. 긍정적인 경험, 행한 일이나 자질 등을 고려하지 않고 스스로에게 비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기 자신의 긍정적인 면을 평가절하하여 계획은 성공적으로 마쳤지만 운이 좋아서 가능했던 것으로 여기는 경우입니다. 겸손을 넘어 자기 자신을 인정해주지 않는 생각 중 하나입니다. 자신에게 해당되는 것이 있는지 체크해 보았나요? 한 개였을 수도 있고 여러 개였을 수도 있습니다. 인지적 왜곡의 개수가 몇 개였는지 얼마나 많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평소에 가지는 생각에 이런 오류들이 들어가 있었을 수도 있었겠다고 인지하는 것입니다. 인지를 하는 것만으로도 자신의 생각을 더 이상 100% 믿지 않으며 오해를 하거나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고 단단한 돌다리도 다시 한번 두드려보고 건너듯 떠오르는 생각의 과정에서 내가 혹시 과하게 생각하고 있는 걸까, 나 자신을 너무 축소하고 있는 걸까 등 여러 가능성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생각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느끼게 될 감정을 다르게 하고 행동으로 이어져 다른 결과를 이끌어내도록 합니다. 부정적이고 괴롭히는 생각마다 지난번에 체크했던 오류를 돌이켜보세요. 생각의 과정을 면밀히 들여다보고 믿고 있던 생각을 의심하는 것이 어려웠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잘 따라주어서 감사해요. 생각을 달리하기 위해 꼭 필요한 어쩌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으니 꼭꼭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일상에서 하나하나 꾸준히 적용해 보기를 바랍니다. 생각을 달리하면 미소 짓는 일상 어렵지 않습니다.